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 거꾸로 보이는 사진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네, 무서운 이야기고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준혁은 얼마 전에 핸드폰에 있는 사진첩을 뒤지다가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예전에 같이 사진을 찍었던 친척 어른이나 얼마 전 죽었던 지인의 사진이 거꾸로 보이는 겁니다. 마치 제 뒤에 있는 배경화면처럼요. 그래서 핸드폰 설정이 뭐 잘못됐나 하고 여러 번 확인했지만 그 돌아가신 분들의 사진만 거꾸로 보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전혀 핸드폰 설정이 잘못되거나 오류는 아니었던 거죠. 이상한 일도 다 있네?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냥 넘겼는데 얼마 후에 친구 한 명이 안 좋은 일로, 안 좋은 사건으로 죽게 돼서 친구의 장례식을 다녀오는 길에 무심결에 핸드폰을 확인해 보니까 멀쩡했던 친구의 사진이 거꾸로 보이는 겁니다. 너무너무 무서웠죠. 그래서 그 후로 준혁은 무서운 생각이 들어서 사진첩을 잘 안 들여보게 됐어요. 저 같아도 뭐 당연히 그랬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얼마 후에 좀 무서움의 여운이 좀 가셔졌을 때쯤 지방 출장 때문에 차를 몰고 길을 가던 준혁은 그만 마주오던 트럭하고 정면 충돌하는 사고를 겪게 되었습니다. 꽤나 충격이 컸어요. 그래서 준혁이 왠지 이마에서 뜨끈뜨끈한 뭔가가 흐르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피가 흐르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정신을 차리고 준혁은 핸드폰 카메라를 통해서 이마에 피가 흐르는 것 같아서 그 셀카 모드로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지켜봤습니다. 헉! 준혁은 너무나도 놀라고 말았죠. 셀카 모드로 자신의 모습을 지켜봤는데 얼굴이 거꾸로 나오는 겁니다. 너무 놀란 준혁은 자동차에서 뛰쳐나와서 자동차 사이드 미러에 자신의 얼굴을 비추었는데 역시 얼굴이 반대로 보이는 겁니다.
멀리서 준혁을 데리러 오는 저승사자의 무시무시한 모습이 그의 시야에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미 죽은 것이었죠. 그래서 핸드폰으로도 사이드미러에도 거꾸로 된 얼굴이 나온 것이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 무서운 이야기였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기묘한 이야기고요. 외갓집에 있는 야산에서 겪은 일입니다. 자, 지금부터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예전에 어렸을 때 외갓집에 놀러 갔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방학 때마다 외갓집에 놀러 가곤 했는데요. 저는 혼자 외갓집 뒤쪽에 있는 야산에 올라가서 놀곤 했어요. 가끔 사촌들이랑 가기도 했었는데요. 혼자 가서 노는 게 편하기도 했고요. 사실은 그곳에 가면 늘 저랑 같이 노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 이름은 현석이었는데 그 산에서 만나서 늘 재밌는 놀이도 같이 하고 즐거운 이야기도 많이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현석이는 우리 외할머니가 자신을 싫어할 거라면서 자신과 노는 걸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네, 저는 어렸음에도 약속은 꼭 지켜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고지식한 어린이였던 거죠. 그 누구에게도 현석의 존재에 대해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현석이랑 산에서 한참 놀다가 외갓집에 돌아가려고 하는데 현석이 외갓집과 반대쪽에 있는 자신의 집에 가서 더 놀자고 제안을 하는 겁니다. 저는 늦을까 걱정이 되기도 했지만 더 놀고 싶어서 현석의 집에 따라갔죠. 그래서 그곳에 가서 더 놀고 현석의 어머니가 끓여진 국수까지 먹고 나니 살살 졸린 거예요. 그래서 꼬박꼬박 졸다가 저는 그만 잠들어 버렸어요. 아무래도 현석이랑 놀면서 피곤했던 모양이었습니다. 그렇게 단잠을 살짝 자고 있었는데 이제 그만 집에 가야지 하는 현석의 어머니 소리가 들렸고 저는 살짝 잠이 들었다가 깼어요. 시계를 보니 저녁 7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으로 가겠다고 하니 현석의 어머니가 밤이라 위험하다고 하면서 제 옆에 따라붙었고 저를 바래다 준다는 거였죠. 그런데 잠시 후에 한참 산길을 가는데 외갓집까지 가는 길이 한 반 정도 남았을 때 저를 찾아 헤매는 외갓집 식구들을 만났어요. 처음에는 제가 좀 늦어서 나왔나 했는데 그 옆에는 마을 사람들도 횃불을 들고 있고 또 경찰까지 있는 거였습니다. 무슨 일이지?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이고 영규야, 너 살아있었구나. 일주일 동안 어디 있었던 거야? 라고 외삼촌이 저를 보고 절규를 하는 거였습니다. 네? 일주일이라니요? 저는 당황해서 옆에 서 있던 현석의 어머니를 쳐다봤지만 그녀는 어디로 사라졌는지 보이지가 않았어요. 바로 방금 전까지 옆에 있었는데 말이죠. 그래서 외갓집에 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일주일간 사라졌다가 나타난 것이라고 했어요. 저는 그냥 현석이네 집에 가서 국수 한 그릇 먹고 잠깐 잠들었다가 나온 건데 말이죠. 그래서 제가 현석의 이름을 대며 외가 식구들한테 말을 하니까 국수 먹고 잠깐 졸다가 왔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외가 식구들이 모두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외삼촌 말에 의하면 현석이는 벌써 10년 전에 죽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엄마와 함께 둘이 살았었는데 산에서 현석이가 굴러떨어져서 죽었고, 현석의 어머니는 아들을 잃은 슬픔에 시름시름 앓다가 돌아가셨다는 거였어요. 저는 그 후로 뒷산에 올라가는 거를 금지를 당했고요. 다시는 현석이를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때 현석이가 나처럼 친구가 필요했던 건가라는 생각을 해요. 지금 생각해도 가끔 귀신일지라도 어린 시절의 그때의 그 기억은 즐거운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조심해야죠. 네. 자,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이고요. 겨울산에서 본 환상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눈이 꽤나 내렸던 날 산에 갔다가 겪은 일입니다. 여자친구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느긋하게 산행을 하는데 갑자기 난데없이 저희가 올라가는 등산로 반대쪽에서 멧돼지 한 마리가 무섭게 달려오는 거였습니다. 저거 뭐지? 물론 그날은 눈이 왔기 때문에 사람들은 별로 없었지만 멧돼지가 출몰한다는 그런 얘기는 들어보지 못했던 그런 산이었기 때문에 더더욱 놀랬습니다. 또 자주 다녔던 산이라 너무나도 익숙했기 때문에 멧돼지가 정말 나타날 줄은 상상도 못했었고요. 그래서 저랑 여자친구는 급히 도망쳤고요. 그런데 멧돼지는 집요하게 우리를 따라붙었어요. 거의 숨이 목까지 차오를 때, 아, 저기! 정신없이 도망치다 보니까 동굴 같은 게 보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급한 마음에 그곳으로 숨어들었어요. 다행히도 멧돼지는 동굴까지 따라오진 않았습니다. 숨을 돌리고 다시 혹시라도 멧돼지가 바깥에 있나 바깥 동정을 살피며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데 제 발에 무언가가 걸렸습니다. 우와! 제 발에 걸린 것은 사람이었어요. 몸이 거의 꽁꽁 얼어붙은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제 여자친구가 용케 그 사람의 손가락을 봤나 봐요. 손가락이 움직이는 것 같아. 죽진 않아 보였습니다. 않은 것 같았어요. 죽지는. 그래서 우리는 119에 신고를 하고 산에서 길을 잃어서 동굴에 들어왔다가 몸이 얼어붙은 그 남자한테 담요를 덮어줬어요. 그리고 계속 보온을 해줬죠. 다행히 119 구조대가 왔고 그 남자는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남자로부터 감사의 인사도 받았어요. 그런데 궁금한 것은 그럼 그 멧돼지는 뭐였을까요? 그 산은 최근 3년간 한 번도 멧돼지가 출몰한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혹시 그 멧돼지가 그 남자의 수호령이라도 되었던 걸까요? 아니면 우연히 만나게 된 멧돼지? 그것도 아니면 우연한 환상? 정말로 지금까지도 미스테리한 일로 남아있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네, 오늘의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친구네 집 지하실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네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제 친구 중에 저랑 절친인데요. 투자를 잘해서 큰 돈을 번 녀석이 있어요. 이 녀석이 돈을 많이 버니까 젊은 나이에 정원까지 달린 고가의 주택을 구입을 했습니다. 저랑 형편이 비슷했던 녀석이 부자가 되니 기분이 아주 묘했어요. 기분이 좋기도 했어요. 하지만 질투도 났죠. 절친이었기 때문에 워낙에 붙어다니던 녀석이라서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친구가 혼자서 그 큰 집에 살려니까 심심한지 저를 자주 초대를 했어요. 우리 집 지하에 근사한 놀이방 내가 만들어놨는데 놀러 올래? 이런 식으로 해서 저를 자주 불렀죠. 그래서 친구 녀석은 원래 지하 바가 있던 자리에 컴퓨터도 갖다 놓고 만화책도 쌓아놓고 게임기, 티비까지 갖다 놓고 저랑 같이 온라인 게임도 즐기고 재밌는 영화도 같이 보면서 또 술도 마시곤 했어요. 네, 냉장고까지 갖다 놨더라고요. 아무튼 그만한 아지트가 없었기 때문에 저도 같이 친구랑 재밌게 노는 거죠. 그렇게 자주 그 친구의 집에 놀러 가곤 했었는데요. 한 번은 제가 지하 놀이방이죠. 지하 놀이방에 들어가자마자 녀석이 사업 문제를 급히 통화할 사람이 있다면서 한 30분 정도 걸릴 테니까 저보고 혼자서 컴퓨터 게임을 하라고 하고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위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일 때문에 그런 건 할 수 없지 뭐 하고 저는 혼자 게임하기도 좀 그래서 소파에 앉아서 맥주만 이렇게 홀짝홀짝 마시고 있었습니다. 근데 친구가 나간 지 얼마 안 돼서 웬 여자가 지하실로 들어오는 겁니다. 누구세요? 하면서 저는 벌떡 일어났죠. 근데 그 여자는 제 친구 정표와 같이 사는 사람이라고 말했어요. 굉장히 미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돈이 생기면 여자친구도 굉장히 미인인 사람을 사귀는 건가? 라는 이제 생각까지 하게 될 정도로 굉장히 아름다운 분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정표 씨가 지금 바쁜 것 같으니까 같이 맥주를 마시자고 해서 같이 맥주도 마시고 얼떨결에 영화도 이렇게 같이 봤어요. 정표는 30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그날따라 한참이나 돼서야 나타났는데 정표가 나타나기 직전에 정표 여자친구는 먼저 올라갔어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아, 올라가서 정표를 다시 나한테 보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제가 정표라는 친구가 다시 지하실로 내려왔을 때 약간 질투 어린 목소리로 샘나는 느낌으로 야, 너 여자친구 있는 거 왜 속였어? 이렇게 물었거든요. 그러니까 정표는 정색을 하면서 자기는 여자친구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너랑 같이 이 집에서 지낸다는 사람이랑 술 먹고 놀았는데. 그러니까 정표는 뭔가 떠오르는 이야기가 있는지 아! 하더니 굉장히 화가 나는 듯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아, 무당이 와서 굿까지 했는데 그것이 아직도 안 갔네. 정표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원래 그 집에 붙어있는 귀신이, 여자 귀신이 하나 있었다고 해요. 주인이 바뀌어도 계속 그 귀신이 안 떠나서 얼마 전에 큰 돈을 내고 굿을 했다는 겁니다. 아, 싼 집이라 들어왔더니 또 이사해야겠네 라고 정표는 투덜댔고, 저는 귀신이 살고 있다는데 그 집에 다시 놀러가기가 싫었어요. 당연하죠. 네. 그리고 정표도 당연히 이제 집을 내놓고 이사 갈 줄 알았는데 그 일이 있은 지 지금 6개월이 다 됐는데 정표는 이사 간다는 얘기도 없고 아직도 그 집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망상일지 모르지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혹시 그 아름다운 귀신과 이 녀석이 정말 사귀기라도 하는 걸까? 어쨌든 혼자 생각하기만 할 뿐 녀석에게는 아직 묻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이야기는 기묘하면서도 슬픈 이야기입니다. 하늘에 떠있는 구름의 모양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직장인입니다. 평범하게 회사를 다니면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이상한 징크스가 생겼어요. 회사 출근할 때 하늘에 원형 모양의 거의 동그라미 모양의 구름이 생기면 생각지도 않은 돈이 생기는 것이었습니다.
오래전에 친구한테 빌려주고 잊었던 돈이 들어온다거나 술김에 샀던 로또가 당첨된다거나 예상치 못했던 보너스가 생긴다거나 이런 것들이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부터인가 저는 그 징크스를 믿게 돼서 출근할 때마다 하늘에 뜬 구름 모양만 살폈어요. 아, 또 동그란 모양의 구름이 안 뜨나? 아, 그러면 돈 좀 어디서 들어올 텐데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오, 대박! 엄청 큰 원형의 구름이다. 하늘에 굉장히 동그란 구름이 저를 바라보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이번에도 큰 돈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고 기대에 부풀었지만 뜻밖의 시골에 계시는 부모님이 갑자기 사고로 돌아가셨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습니다. 급히 시골에 내려가서 장례를 치르고 나니 어이가 없었어요. 너무너무 슬펐고요. 현실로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제가 사는 집에 돌아와서 며칠 멍하니 있는데 머리가 띵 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제가 외아들이라 부모님 재산을 모두 물려받게 되었는데 혹시 그것 때문에 그렇게 큰 동그란 구름을, 원형 모양의 구름을 보게 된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것은 결코 행복한 돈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그 후로 저는 하늘을 올려다보지 않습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고요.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느 재즈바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90년대 후반의 일입니다. 제가 자주 가는 재즈바가 있었습니다. 번화가 끄트머리에 있었는데요. 손님은 많지 않지만 음악이 기가 막혔어요. 게다가 재즈바 안에 작은 무대도 있어서 가끔 사장님이 손님들을 마주보며 피아노를 연주하기도 했지요. 사장님의 현란한 피아노 연주를 보고 싶긴 했지만 사장님이 손님들을 마주하고 있어서 피아노를 치는 사장님의 손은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주 가다 보니 거기서 재즈의 심오한 맛을 알게 되었고요. 좋은 추억들을 쌓게 되었습니다. 사장님하고도 굉장히 친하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또 습관처럼 그 재즈바에 들어갔는데 손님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대신 피아노 곡만 흘러나왔어요. 네. 그래서 저는 아무도 없길래 당연히 레코드판에서 나오는 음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장님 어디 가셨나? 저는 사장님이 잠깐 어디 나가셨다고 생각을 하고 그 음악을 음미하면서 마음에 드는 자리에 앉아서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사장님은 오지 않았고요. 이상해서 레코드판 쪽으로 갔어요. 갔는데 레코드는 멈춰 있었던 겁니다. 사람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피아노를 칠 사람도 없었단 말이죠. 그럼 이 피아노 소리는? 저는 설마 설마 하며 피아노가 있는 무대로 돌아가서 피아노 건반을 확인해 보니까 치는 사람도 없는데 피아노에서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건반도 전혀 움직이지 않았어요. 저는 너무나도 놀라서 도망치듯 그 재즈바를 나왔고요. 나중에서야 그 사장님이 병으로 급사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갑자기 돌아가셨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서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들었던 그 피아노 선율은 혹시 그 사장님이 내게 주는 마지막 선물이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미스테리한 일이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